안녕하십니까. 한국지역경제연구원장 모성은입니다. 저는 오늘 포항시장 선거 출마를 선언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역발전 전문가의 삶을 살아온 저로서는 포항 발전을 위한 출마의 결심에 이르기까지 정말 많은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한평생 공직의 삶을 살았던 저로서는 더욱 어려운 결단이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출마 결심은 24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1989년 사회로의 첫발로 내무부에 입사한 것이 시작이었습니다. 보수 수준이 민간 부문보다 3분의 1 수준에 불과함에도 불구하고 내무부를 선택한 것이 훗날 고향에 내려가 지역발전을 책임지는 목민관이 될 수 있다는 꿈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지난 24년간 고향 포항에서 목민관을 해보겠다는 일념으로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래서 국내 최초로 지역경제 전공이라는 경제학 박사학위를 취득했고 내무부 지역경제국과 지역발전국에서 전국의 지역경제 행정 실무를 관리하고 담당했습니다. 대학 교재로서 이름나 있는 스테디셀러인 지역발전정책론, 지역경제정책론 등을 집필했고 전 세계 230개의 도시를 돌아보며 도시에 대한 견문을 넓혀갔습니다. 그토록 오랫동안 똑같은 목표를 가지고 일해왔기에 그 어떤 장애물도 저희 길을 막지 못했습니다. 포항시장 선거 출마를 위해서 지난해 중앙부처 국가공직을 그만두고 저는 그동안 죽도시장 상인에서부터 농민, 어민, 근로자, 전업주부, 그리고 취업준비생 등 많은 이웃들을 만났습니다. 어느 누구도 힘들지 않은 분이 없었습니다. 특히 중산층이 무너지고 저소득층이 심한 고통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새삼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힘들고 고단한 삶 속에서도 그분들은 희망의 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분들은 제게 한결같이 말씀하셨습니다. 포항경제가 더 이상 이래서는 안 된다. 도시가 외형적으로는 커지고 있으나 정작 서민들의 경제적 여건은 심각할 정도로 위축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토록 많은 분들이 저에게 지지의 박수를 보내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제는 제대로 된 지역 발전 전문가가 나서서 체계적인 도시의 발전 방안을 수립하고 새로운 포항을 만들어 나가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아침 보도된 2013년 시정성과와 2014년 시정 방향에 대한 자료를 보았습니다.
그러나 지역경제 전문가인 저로서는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 내용들로 가득 찬 것을 보았습니다. 첫째, 일자리 창출로 서민의 생활 안정을 이루었다고 하는데 포항 시민들은 과연 얼마나 삶의 질 향상을 체감하고 있는지가 궁금했습니다. 둘째, 1조 9천억 원에 달인 포항 영일만 신항에 컨테이너는 보이지 않고 전국에서 몰려든 낚시꾼들만 북적대는데 과연 언제 물류 비즈니스 중심이 될지 궁금합니다. 셋째, 각종 축제와 페스티벌 등 전시성 행사로 가득 찬 도시가 과연 특색과 품격 있는 해양문화 관광 레포츠 도시가 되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넷째, 호동 쓰레기 매립장 사건을 보고 과연 누가 포항을 녹색 디자인 도시라고 인정할지도 궁금합니다. 다섯째, 전국적으로 유명해진 승마장 사태를 만들어낸 행정이 과연 시민과 소통하는 열린 시정인지도 궁금합니다. 2014년 시정 운영 방향도 너무나 걱정스럽습니다. 그 많은 사업들을 과연 어떠한 재원으로 그 사업을 추진해낼지가 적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최근 들어 기존에 980억 원을 웃돌던 포스코의 지방세가 244억 원에 그치는 등 지방세수 규모가 현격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더욱이 경기는 점점 악화될 것으로 예측되는 가운데 더 많은 국비를 충당하지 않고서는 제시된 사업을 도무지 수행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포항운하는 아직 건설공사가 마무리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통수식부터 서둘렀습니다. 게다가 오는 12월에 개통될 KTX 아직 역사 명칭과 진입도로조차 확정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지역 주민들을 공황 상태로 빠뜨린 포항 테크노파크 2단지와 블루밸리 사업에 대한 해답도 얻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토록 심각했던 양덕동 승마장 사태에 대한 해결책은 아직 답보 상태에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감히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전시성 행사, 외형 위주의 사업보다는 저는 실질적인 곳에 행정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시민의 혈세를 헛되이 낭비하지 않겠습니다.